오늘 하루 지금 보자. 한 19분밖에 안 남았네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잘 보냈습니다. 내일 아침 눈 뜨면 또 회사 일하러 가야 되겠죠. 근데 오늘 하루 19분밖에 안 남았지만 재밌게 잘 보냈고요. 야, 수아님이 태그 걸어둔다 해갖고 이렇게 했지만 진짜 그걸 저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재밌어요. 재밌고요. 그 성현님하고 이름님하고 있잖아요. 수아님하고 저는 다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야, 오늘 방송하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다 계시니까 재밌고, 좋다. 좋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이름님. 네, 이름님, 알겠습니다. 한동안 걸고 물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이름님. 예. 그렇게 제가 꼭 바짝해가 바짝한다 하면 그렇지만, 꾸준히 열심히 하면 오겠습니다. 예.
배터리 있어?
충전하면 되지, 뭐.
안 충전해.
안 꺼진다, 안 꺼진다. 예, 알겠습니다. 이름님, 알겠습니다. 예. 전 악플 이런 거 좋아합니다. 왠지 알아요? 저보고 잘하라 하는 거 아닙니까? 야, 이렇게 방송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야, 저 그거 좋아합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예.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예. 펀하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예. 그게 쓴소리 좀 저한테 좀 해주세요. 저는 쓴소리 하면 저 받아들일 자신 다 돼 있다고요. 예. 그런 거 좀 얘기해 주시고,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멘탈 강하거든요. 쓴소리 좀 해주세요. 예. 잔 한잔 할까?
응. 응, 먹어요, 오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아! 맛없어? 나는,
이게 맛있어.
아니.
소면 좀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우리 다 이러다
우리
이러다 모두 다 죽어. 제발 그만해.
아, 나 너무 무서워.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제발 그만해.
아, 뭘 튀기는 거야, 지금.
나 안 튕겼는데. 제발 그만해. 이러다 우리 모두 다 죽어. 무조건 이거 다 죽는다고. 제발 그만해. 이러다 우리 모두 다 죽어. 아, 한잔 하이소. 그만 헛소리 그만 한잔 하이소. 막 헛소리 빼하고 난다 이거. 한잔 해요. 에이, 왜 카라. 야. 에이. 한잔 해, 예. 알았어, 한잔 해, 한잔 해. 너라도 한잔 해, 한잔 했잖아. 에이. 자기야, 우리 그 노래 좀 틀어주면 안 돼?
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 있잖아. 잠깐만. 너랑 틀어달라 캐십니다. 응.
진짜 어깨가 골덩이었는데.
네, 이 반응은 진짜입니다.
에, 또 와카미카 또, 에이. 예? 와카노. 알았어요. 예? 예. 아니고, 아니, 몇 살 돼서 반말하고 땡땡하고 있는 너. 예? 몇 살인겨? 반말 좀 하지 마소. 예? 그, 좋은데, 예? 예? 그, 신났지? 나 신났지? 예? 아, 신났지? 신났지? 그 반말하지 마세요. 내가 몇 살 됐는데, 야. 반말하지 마요. 반말하지 마요. 나는 오늘, 그래, 언급해가 좋은데요. 나는 막 춤추고 좋아. 야. 근데 오늘 우리 방에 처음 왔잖아요. 예? 처음 왔다 아닙니까? 근데, 그 인격 나오는 게, 그쪽은 인격 나오네. 나 성격 나와서 인격 나오네. 야. 말해, 말해.
맞네.
이거 몇 살이십니까, 야? 예. 아, 마음 맞다 하고, 몇 살이다 하고, 오픈 하시든지. 난 얼굴 오픈했잖아. 오픈하세요. 나이가 몇 살, 몇 년생 얘기하세요. 그럼 나 형님으로 얘기할게요. 야. 형님으로 얘기할게요. 야. 아, 수 아니면 안 하고. 아, 그러면 제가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형님이네. 저번 형님이네요. 아유, 형님 죄송합니다. 아, 제가 몰라봤습니다. 형님. 아이, 형님. 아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아우, 형님이시네. 아이고, 이름님. 알겠습니다. 이름님. 아우, 제가 몰라봤습니다. 아이고, 형님, 알겠습니다. 아우, 아, 그렇게 얘기하시죠, 형님. 아, 몰라요. 아, 저 몰랐어요, 형님. 제가 몰라봤습니다, 형님. 아, 그럼 말씀하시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아, 예, 몰랐죠, 형님. 아, 그래, 말씀하시지. 에이, 수아님 언급해주면 제가 몰랐지. 아이고. 언급해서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아우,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아우, 아이고, 아유, 형님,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아우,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가를 받고, 제가 푸시업 좀 할까요? 예. 형님, 죄송합니다. 예. 형님, 제가 잘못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형님, 제가 잘못입니다. 형님, 제가 잘못입니다. 아, 몰랐어요. 예. 아, 제가 문제 많습니다. 문제 많습니다. 형님이 좀 도와주셔, 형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새끼 문제 많은, 제가 문제 많은 맞아요. 형님이 도와주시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저는 몰라, 형님 몰라 봤어요. 예. 수아님 이따 하니까, 제가, 아우, 제가 몰라. 형님, 제가 죄송합니다. 형님 몰라 봤어요. 아이고, 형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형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서 그런 거래요, 형님. 몰라서 그런 거니까, 형님 좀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형님 좀 알려주세요, 형님. 예. 형님, 제가 몰라서 그런 거지. 알고 그러면 제가 안 되잖아요, 형님. 아우, 형님, 형님, 제가 몰라서, 몰라배가 그런 거래요, 형님. 아유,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예, 이름 형님, 예, 예, 아유, 형님, 제가 몰라서 그런 겁니다, 형님. 너그럽게 좀 봐주세요, 형님. 아유, 제가 몰라서 그런 거죠. 알고 그러게 하십니까, 형님. 아, 예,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한번 봐주세요, 형님. 네, 제가 잘못입니다. 예, 형님, 제가 죄송합니다, 형님. 예, 제가 죄송합니다. 잘못입니다, 형님. 예, 잘못입니다. 다른,
술 없어.
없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응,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형님, 제가 실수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방송을 할 줄도 모르고, 방송 끄덕끄덕거리면서 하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수아님, 이 하셔갖고 그전에 알아뵀어야 되는데, 형님, 제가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형님, 잘 좀 도와주세요, 형님. 제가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형님. 잘 좀 도와주세요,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나가셨는 것 같다.
죄송합니다.
이름 형님 나가셨습니까? 이름 형님, 죄송합니다. 이름 형님. 아, 나가셨네. 아, 나가셨나 같다.
계속해.
어?
계속해.
뭘, 춤을 출까?
방송, 아니, 춤추지 말고.
방구를 끼가? <laughs> 방구를 끼가? 아, 내가 그 형님, 아, 나 몰랐죠. 아유, 네. 아, 단지 없나?
민심은 이렇게 돌아서는 거야.
아, 맞다. 아, 맞다.
잠깐의 실수로 나도 딱 보다가 그냥, 아, 아니면 그냥 나가버려.
아, 그래, 그래, 맞다.
뭔지 알지?
어, 맞다, 맞다. 어. 그래, 맞지. 맞다. 알았어.
무서워.
아, 난 줄게. 응.
자기, 아니, 자기 괜찮아?
짠! 너 괜찮아.
진짜?
너 괜찮아?
뭔 소리야, 방금?
뭔 소리야?
이 소리 들리지 않았어? 그치?
어, 들렸, 난 아니다. 난 알아.
나도 안 했어.
귀신의 소리가?
뭐야, 무서워.
아니, 내가 그 소리 안 했다.
나도 안 했어.
아, 그 소리 들리네?
그러니까, 아하? 이 소리, 어.
어.
뭐? 너 이거 꺼져 있어. 무서워도. 아, 무섭잖아.
내가 그 소리 냈나? 아니잖아.
어. 오빠는 그 소리를 못 내지. 음역대가 틀린데.
아니, 그럼 어떡하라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렇다는 거지.
아니, 그 소리 들리더라고?
들렸잖아, 방금. 오빠가 들었다며.
어, 여자 소리 들리더라.
여자 소리.
어. 아, 가대. 이 소리가 아니잖아, 맞지? 이 소리가 아니잖아. 아!
아니, 그냥, 아, 이 소리, 이 소리, 어.
어, 그 소리, 그 소리, 어.
어, 어, 어.
아, 나 그 소리 들었거든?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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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뭐야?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아, 이름 형님, 이름님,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못 알아봤습니다. 이름님. 아, 아니, 아까 이름님 나가셨다.
왜?
뭐, 원래, 그래, 코치를 해주시고 하신다 했는데, 얘기를 안 하시니까. 예, 제가 뭐, 어.
아, 근데 진짜 들리지 않았어? 그치, 여자 목소리.
나 들었어, 나 들었어, 나 들었어. 됐고. 아, 내가 있는데 뭐, 무섭노? 아, 누구랑?
오빠는 싸울 기세야. 귀신이랑.
특전사 하는데 그거 무섭나? 어, 특전사는 그런 거 무서운 거 없어. 아이고, 이름 형님 죄송합니다. 이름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 좀 발악을 좀 했는데 죄송합니다.
유주미 형님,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그 잠깐 좀 화장실 갔다 와갖고 똥을 못 싸갖고 그런 거래요. 똥을 좀 못 싸서 그런 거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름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다가 예, 똥망고를 좀 못 사서 그런 겁니다.
똥방구를 못 써서 그래요, 똥방구를.
이거 좀 푸시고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저 잘못입니다. 아유, 제가 잘못입니다. 아, 저 잘못입니다.
짠.
한잔 하겠습니다.
짠.
오, 소리 막 들어온다. 좋다.
아우.
우리
월요일에 원래 먹는 날.
12시 다 됐는데. <laughs>
오빠 1시 잠.
자야지.
화요일에 화가 나니까.
빠바빠, 빠.
빠, 빠밤, 빰.
숙취 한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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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때요?
이름도 나가셨고, 다 나가셨다. 라이벌님도 나가셨고, 영민도 나가셨고, 다 나가셨네. 아, 방송 꺼야 되겠다. 예, 방송하겠습니다. 예. 다들 잘 주무시고요. 이번 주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 주도 고생하시고요. 뭐 다 사는 게 쉽지 않다 아닙니까? 다 그렇고 그렇고 힘들고 열심히 살고 다 그렇지만, 우리 다 꿈을 좀 갖고 삽시다. 저도 꿈을 갖고 살거든요. 예. 오늘 와주신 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방송하겠습니다. 네.
무너지지 마.
뭐?
무너지지 마. 1시까지 해.
한 시간 더 하라고?
응,
씨발, 노래방 갔나? 한 시간 뭐, 연장하라 하노?
응, 연장해. 원래 방송은 그래.
알았다. 아니, 아무도
아니, 이런님이 계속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
<coughs> 안 하는데.
아니, 그래도 해야 돼.
해야 알았다, 할게.
응,
한 시간 더 할게, 그럼. 한 시간 더. 노래방 갔나? 연장할게. 아, 할게.
응. 그래.
발에서 맡아라.
아! 들었어? 근데 무좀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그건 알지. 모르면 있지.
어떻게 알아?
딱 보면 알지. 군대 갔다 오면 무좀이 다 있다고, 남자는.
아, 진짜?
무좀 없어. 근데 군대 갔다 오면 남자는 무조건 다 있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굳은 살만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남자는 군대 갔다 오잖아. 군대 생활 빡세게 하면 무좀이 다 있다고.
아, 진짜?
죽을 때가 있다고. 남자는 군대 갔다 오잖아. 발에 무좀이 없을 수가 없어. 무조건 있어.
아, 내 동생도 그랬어.
군대 갔다 오면 남자는 발에 무좀이 다 있을 수밖에 없어.
그 행군할 때도 막, 뭐지?
어, 어.
물집 잡혀가지고 엄청 크게 잡혀가지고 터뜨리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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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 그래. 바늘 찌르고 하잖아. 하잖아. 다 했다고.
막, 그랬다고 해서 내가 진짜 막 울었는데, 그때 내 동생 막 그랬을 때.
어. 응. 아. 근데 은우 형은 그걸 몰라.
아,
군대 안 갔다 오면 몰라. 그걸 몰라. 군대 갔다 오잖아.
발에 무좀은 다 잡히고 다 그래.
그니까.
그래서 가는 거야. 다 그런 거야. 다 그런 거죠. 뭐, 갈 게 있나. 다 그런 거야, 다 그런 거야.
들어오신 분 편하게 채팅하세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방송하고 다시 키자, 그만.
653명이다.
뭐가?
또 한 명 또 늘었다.
오.
구독. 저기요.
방송하자.